여보세요?
어, 형, 나 이따가 형 집에 한 새벽 한 시나 두 시쯤에 놀러 갈 건데 그때 꼬치 요리 좀 부탁할게. 맛있는 것 좀 많이 줘.
뭐 갑자기? 나 꼬치왕 박사부 새벽에 동생이 온다는디 시골이라 배달도 안 되고 편의점밖에 없는데 어떡하지? 안녕하세요. 꼬치의 신, 꼬치의 아버지, 꼬치의 미친 남자, 꼬치왕 박사부입니다. 자, 이번에 준비한 컨텐츠는 바로 친구나 여자친구가 갑자기 집에 온다고 했을 때 뭐 배달 음식을 시켜줄 수도 있겠지만 배달 음식보다는 또 직접 요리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더 느낌있고 낭만이 있잖아요. 그런데 내가 요리를 못한다 그러면 또 편의점만 한 게 없죠. 오늘은 꼬치왕 박사부가 편의점 음식으로 간단하게 꼬치를 만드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편의점으로 한번 가보시죠. 조심스럽게. 네, 안녕히 계세요. 자, 편의점에서 음식들을 사와봤습니다. 두 개인 것들도 몇 가지 보이실 텐데 또 편의점 하면 장점이 뭐겠어요? 원 플러스 원이죠. 예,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 예, 여기 두 개 있는 품목은 원 플러스 원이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 예, 지극히 제가 그냥 좋아하거나 좀 느낌 있어 보이게 하고 싶은 음식들을 구매해봤습니다. 좀 비싼 제품들도 있고 정말 싼 제품들도 고루고루 섞여 있어요. 이제 그러면 재료 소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메추리알 장조림이고요, 칼바사, 갈비만두, 모짜렐라 치즈볼, 계란, 전복, 그리고 치즈 되겠습니다. 그럼 얘네들로 간단한 꼬치 요리를 만들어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뿅! 자, 편의점 꼬치 요리가 완성됐습니다. 네, 일단 역시 편의점의 장점인 간단한 요리만큼 한 모든 거를 준비하는데 십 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았고요. 나름 플레이팅은 또 있어 보여야 되니까 네, 또 플레이팅은 좀 이쁘게 해봤습니다. 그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 정도면 비주얼은 괜찮죠? 음. 자, 오늘 준비한 꼬치는 바로 친구나 여자친구에게 대접하기 위해서 준비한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손님을 한번 모셔봤습니다. 자, 손님 입장해주세요. <laughs> 인데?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네네네.
예.
아, 예. 어, 편하게 앉아주세요. 예. 지금은 손님이에요. 예.
예, 어.
<laughs> 네.
아, 예, 안녕하세요. 그, 어, 꼬치왕 박사부의 편집을 맡고 있는 사람입니다. 예, 오늘 이렇게 초대를 시식을 또 시켜주시는데 어, 편의점 음식들로만 준비하셨다고요?
네네네. 네, 오늘은 편의점 음식으로 아주 간단하게 손님을 대접할 수 있는 방법을 어떻게 좀 구독자분들과 한번 나누고 싶어서 준비한 컨텐츠고요. 들어오자마자 바로 술병을 들고 올 줄 몰랐어요.
초대를 해주시면은 자취방에서 항상 소주 잔치 아닙니까?
<laughs> 예. 예.
예.
아, 예. 아, 어떻게 또 이거 또 술안주인 줄 알고 또 귀신같이. 네, 오늘 일단 준비한 요리에 있어서 일단 일 번 궁금한 건 비주얼은 어떤가. 이제 가장 비주얼을 전 좀 궁금해했거든요.
어.
네, 어떠신가요?
아하. 아, 비주얼은 일단 편의점 음식으로만 이렇게 만들었다.
네. 네.
그리고 조리 별로 안, 해, 안 하고 플레이팅만으로 이 정도 냈다.
<laughs> 네.
그러면 비주얼은 일단 전 합격이에요!
음. 네, 합격이랍니다. 네. 그럼 우리 딱 어떻게 사이좋게 두 개 이상씩 있으니까 한번 먹으면서 이야기를 해보는 게 어떨까.
아, 오케이.
예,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 일단
예. <laughs> 우애 좋게.
아, Cheers!
Cheers. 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짱!
어, 저는 솔직히 좀 가격 대비로 맛은 좀 별로다. 이 친구가 칠천 원대 가격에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근데 솔직히 좀 이게 전복 버터구이라고 해서 샀는데 좀 비린 맛이 너무 강해요. 비린 거 싫어하는 사람 못 먹지 않을까 라는 생각인데 어, 어떠세요? 네.
어, 한 줄 평 하면은 전 별로예요!
네.
전 일단 이건 예, 그냥 예, 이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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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네. 네, 내려놓을게요 저는. 네. 음. 어, 다음은 이제 또 술을 빨리 드시고 싶으실 수 있으니까 원하시는 안주를 한번 선택해서 드셔보시는 게 어떨까요?
아, 이건 제 선택이에요?
네, 선택권을 한번 드릴게요. 네.
난
네. <laughs> 마음속에 이미 정해져 있었네요.
아, 그럼요.
네. 네, 메추리알 꼬치 되겠습니다.
아, 그죠.
사실 먹어보지 않아도 이건 맛있을 것 같아요.
이거 맛없게 하면 진짜 벌 받아야 돼요.
음.
주리를 틀어야 돼요.
<laughs> 한번 먹어볼게요.
네, 자 그럼 Cheers.
네. Cheers. 음.
아하, 아,
음, 음, 음. 우리가 아는 그 친숙한 그 맛. <laughs> 목이 많이 메이시죠? <laughs>
제가 평소에 좋아하는 장조림에 비해서는 조금 달달한 맛은 있긴 한데, 아, 역시 이래도 이 정도면 훌륭한 술안주죠.
음. 음.
가자! 가자!
<laughs> 네, 한 잔 드세요. 네. 어, 저는 어, 정확하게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짠맛이 강한 줄 알았는데 단맛이 강하다. 네, 근데 그래도 이 가격에 이 정도면 괜찮다.
네, 아, 또 다음 건 이건 뭐예요?
네. 이건 요즘 핫하죠. 치즈볼입니다. 뭐 이 정도 한번 먹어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당연하죠. 얘는 왜 찹쌀 도너츠 마냥 다 쭈그러져가지고.
<laughs> 인절미인 줄 알았어요.
자, 그러면은 한번 이 친구가 술을 부를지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어?
어떠세요?
들린다!
<laughs> 뭐가 들려요?
들린다!
<laughs> 뭐가 들려요?
소리가 들린다! 술잔을 부르는 소리가 들린다!
아, 내 눈!
죄송한데 네, 술잔을 부르는데 치즈가 너무 튀어나와가지고. <laughs> 어떠세요?
아니, 어, 저는 개인적으로 좀 마음에 드는데.
이거 맛은? 음, 어, 어떤 부분이 마음에 들어요?
어, 꽤 괜찮아요. 겉에 적당하게 달달하면서 속에 또 치즈 짭짤하게 들어가 있고.
음, 음, 어, 저, 저도 그건 괜찮은 것 같아요.
달달.
치즈볼까지 일단은 맛있게 먹어봤는데 다음 안주를 먹기 전에 네, 좀 저도 물을 좀 먹어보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잠깐만요. 아, 일단 물을 떠왔습니다. 그럼 다음 이제 먹어볼 친구는 예, 갈비만두 되겠습니다.
갈비만두!
네, 갈비만두 맛없을 수 없는 만두긴 해요. 한번 또 빠르게 먹어보고 일반인 시선에서 부족한 게 뭔지 한번 평가를 좀 해주십시오.
아, 좋습니다.
네, 한번 먹어봅시다.
일단 여기 형, 형이다.
아, 또, 예, 아, 또 예의 있게. 네, 그럼 잘 먹겠습니다.
아, 또 한 번씩은 이렇게 훈훈한 장면 넣어줘야지.
예. <laughs> 역시, 네, 역시 편집자는 다르네요.
그런 거 아니겠어요?
예, 편집 각을 보고 있어요. <laughs> 한번 먹어볼게요.
<laughs> 자, 첫 입은 한번 과감하게!
앙. 음?
형 먼저 얘기할래요? 제가 얘기할까요?
어, 이번에는 이제 제가 항상 먼저 얘기했잖아요. 어떻게 일반인 입장에서 한번 얘기해 주세요. 어때요?
음, 맛있어요.
아, 맛있어.
예.
음.
교자처럼 이렇게 바짝 구워가지고 또 이렇게 꽂아 먹으니까 이것도 괜찮네요.
음. 음.
전 마음에 들어요, 이 친구.
음. <clears throat>
그래도 지금, 지금까지 먹어본 거 순위로 하면은, 아니다, 그래도가 아니지.
네.
이 친구가 일 등.
아, 지금까지 일 등이에요?
예, 이 친구가 지금 one pick, 그리고 지금 치즈볼이 이 등, 얘가 삼 등, 얘는
어. 음. 네네네. 아, 전복은 없나요? 전복은 그 안에 들어갈 수 없나요?
얘는 들어오지 마세요.
<laughs> 그러면 한번 어떤 거부터 맛을 보면 좋을까요? 궁금한 거 먼저 먹어보죠. 네.
저는 아까부터 계속 이 얼굴이 신경 쓰였어요.
네, 과연. 아, 그래요? 네, 한번.
보니까 또 아이고 환하게 웃고 계십니다, 선생님.
<laughs> 네, 잘라볼게요.
아하이, 작업 들어가라.
네.
비주얼이 상당히 좀 크리피해지긴 했는데.
네. 이렇게 해서 떠. 네, 됐습니다.
아하. 이...
한번 먹어볼까요?
<laughs> 어, 오케이, 그러면은 Cheers.
<laughs> 한번 먹어볼게요. 네. Cheers.
음.
음. 음.
음.
어? 일반 시선에서 느낌이 오시나요?
일반인 시선에서는 딱 세 글자면 돼요.
응. 네.
맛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요리는 바로 이제 킬바사 소세지입니다. 예. 킬바사 소세지는 뭐 가장 궁금했던 오늘의 준비했던 요리 중 하나인데, 음, 간단하게 한번 설명해드리자면 전자레인지에 돌려 드셔도 되고, 그 이제 워터프라이라고 해서 물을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담가서 이제 끓여서 이 물이 다 쫄 때쯤에 일반 소세지처럼 후라이팬에 굽는 게 더 풍미를 살려준다는 그 점을 아셨으면 좋겠어요. 뭐 긴 말 필요 없고 한번 이번 거는 먹으면서 이야기 나누는 게 어떨까 하는데 어떠세요?
아, 예, 좋죠.
네, 빨리 먹어야 또 술이 덜 식으니까 한번 어떻게 한번 꽂아볼게요.
아, 어... 자, 오, 향.
음, 긴 말 필요하겠습니까? 일단 먹어봅시다. 네.
오케이, 자, cheers.
Cheers.
오.
음. 오, 생각한 거랑 완전 다르네요. <laughs> 어떻게 다르냐면 어, 생각한 것보다 짭짜름하긴 해요. 짭짜름하긴 한데 저렴한 소세지 맛이 아니네. 진짜 풍미가 있고 뭔가 좀 고급진 소세지 느낌? 전 이렇게 딱 그냥 한마디 정리하고 싶어요. 뭔가 고급진 소세지.
음.
그러니까 그동안 먹던 소세지가 아닌 걸 먹어보고 싶을 때 한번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끝!
오. 그러면 제 한 줄 평은 예, 술 가져와!
응. 짜서 먹는 거 아니야, 술을?
원래 짭짤한 게 안주거든요.
<laughs> 어, 예. 음. 와, 근데 얘는 아무것도 안 해도 기본간이 있어서 음, 괜찮다. 음. 그러면 한 이제 이 정도를 먹어봤으니 뭐 어떻게 마음속 순위나 혹은 어떤 게 제일 맛있었는지 한 줄 평 어떠셨나요?
음.
손님으로서 입장을 말해주세요.
저는 일단 그 음식에 맛있고 맛없고를 떠나서 이렇게 그 편의점에서 사온 음식이어도 이렇게 플레이팅이랑 좀 이렇게 어, 나를 맞이하기 위해서 이렇게까지 신경을 써줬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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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기에서 일단 플러스 점수 굉장히 클 것 같고요.
음, 음.
그거랑 더불어서 음식들도 여기 지금 이 픽해온 이 편의점 음식들도 꽤 맛있어요.
네. 음.
가성비 그런 거 다 떠나서 어, 일단 이 친구 하나 빼고 전복을 제외한 이 나머지 굉장히 맛있게 먹었어요.
음, 네.
이 중에서 일 픽, 이 픽 뭐 이런 식으로 한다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일 등은 갈비만두, 이 등은 여기 킬바사 소세지, 삼 등은 어, 장조림, 사 등은 여기 그 계란.
네. 네. 예. 네. <laughs> 네.
예. 저는 지금 이렇게 할 것 같아요.
네, 저의 그냥 픽은 뭐 일 등부터 오 등까지라기보다는 저는 어, 킬바사가 제일 좀 고급지고 편의점에서 산 거 치고는 어, 굉장히 좀 고급진 소세지 느낌을 느꼈어요. 그래서 저는 그냥 일 등만 선택을 하겠습니다. 뭐 나머지 맛없다는 건 아니에요. 전복은 예외겠지만 맛없는 건 아닌데 일단 저는 킬바사 소세지를 오늘 일 등으로 선택해 보겠습니다.
네, 그럼요.
그러면 이제 손님 잘 가요. 안녕 손님. <laughs> 자, 오늘은 편의점 음식으로 친구나 애인이 집에 왔을 때 간단한 꼬치 요리를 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편의점 음식을 그냥 내놓는 것보다 이렇게 꼬치만 꽂아도 근사한 요리가 완성됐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꼬치 꽂으세요. 구독, 좋아요도 좀 꽂아주세요. 이상으로 꼬치의 신, 꼬치의 아버지, 꼬치의 미친남자, 꼬치왕 박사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